좀더 깊이에 맨 밑바닥에 가라앉아 있는 게 진짜라고 하셨어. 예 알겠습니다. 쉬. 어이, 어이. 아, 엄숙하게 해야죠, 엄숙하게. 큰형님께서는 이 일을 아주 경건하게, 어이 경건 이 예를 갖춰서 하라고 하셨어. 예, 형님 조심 조심. 어이, 여러분들. 아니 국회에서 여기서 똥 파다가 뭐 한다요? 아니 이 밤중에 도대체 뭘들 한다요? 관리당신은 뭐라도 돼야 조용히 하라고 안 하던가? 아이고 살다 보니까 아, 아유 냄새냄새 냄새. 저희 인부는 피흘려 나라를 지키신 애국지사분들께서 김인현 3월 2일날에 독립선언서를 낭독하시기 전에 유일하게 여기에 남기신 것이요. 김두한 의원님께서는 저 역사적인 물건을 필요로 하신다, 이 말씀이요. 바로. 어, 그만하면 됐다. 그우에다가 힘, 무명을 덮어라. 네. 네. 밀가리를일차로 덮고 그위에다가 사카린을 깔아. 때가단포장지로 이쁘게 잘쌓도록 잠깐만요. 의원님 이게 뭡니까? 사카린이야. 예? 지금 국회에 이거 증거물로 가져가는 거야, 사카린 말이야. 하지만 회의장 안엔 아무것도 반입할 수가 없습니다. 무슨 소리를 하는 거야? 저는 이 나라 대한민국 사람 아니야. 아, 저 하지만 비켜. 이 정부 사람들 혼좀 내주려 고 그래. 에, 다음은 아, 저, 김대중 위원님. 의원 바라보세요. 존경하는 여야 의원 여러분. 본 의원이 생각하건대 지금처럼 모든 국민의 눈초리와 관심이 본 의사당에 집중된 적도 없다고 생각합니다. 이것은 비통과 분노의 관심입니다. 여러분, 우리나라 의 재벌들은 어떻습니까? 국가의 막대한 지원과 혜택을 받은 사람들입니다. 김영수. 한국 규료 하나 정유에서 우리, 우리 국민은 6천만입니다. 증거물이에요. 이것은 우리 국민을 왜 가하십니까? 원씩다는 얘기입니다. 김대중 의원의 연설이로 그려 누구보다도 틈을 만난 채이내 차례인데 밀수까지 해서 배를 불립니까 얼쑤~ 얼쑤~ <laughs> <laughs> 조용히 하세요. 아까 좀 조용히 하세요. <laughs> 김 얼쑤~ 이번 얼쑤~ 얼 문제 쑤 얼쑤~ 얼쑤~ 얼께서는 도대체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법무부 장관은 물론이고 내각은 총 사퇴할 의사가 없으십니까? 아이고 도대체 이게 무슨 냄새고 이게 무슨 냄새야? 이거 사카린 맞아요? 아, 김 의원. 하, 아, 그렇다니까요. 아니, 무슨 사카린 냄새가 이래 고약하노? 아이고 냄새야. 다음은 운두한 오염 발언하세요. 여러분, 나 김도환입니다. 오늘 본 의원이 생각하건대이 사카린 문제는 국민이 우리에게 총포탄을 내려치는 중요한 질책입니다. 나 김도환은 환경이 나빠가지고 교동 보통 공립학교 1학년이 전벌시다 본래 아는 게 없어서 말을 잘할줄 모르지만, 그러나 다른 사람이 할줄 모르는 행동을 나는 할 수가 있어요. 지금 밀수가 중요한 게 아닙니다. 문제는 누가 책임을 지느냐 하는 겁니다. 원 의원은 이번에 국회에 당선되자마자 서대문 형무소로 직행해서 한달반 동안 콩밥을 먹다 나왔습니다. 거기는 내가 늘 별장 삼아서 들어가는 곳이죠. 오늘 난 다시 그곳으로 갈 준비를 해가지고 이곳에 왔습니다. 이 선물을 가지고요. 그동안 나, 김두환은 대한민국의 독립을 위해서 여러 번 죽을 고비를 넘겼어요. 메가더 정부에서 사용도 받았었습니다. 저희 아버님은 한국 독립군 총사령관이신 김좌진 장군이십니다. 난 그분의 피를 받아서 그분의 사업을 완수하겠다고늘 생각하며 살아왔습니다. 그런데 그게 뜻대로 되질 않아요. 오일육 군사혁명이 뭡니까 새벽 세 시에 군인들이 총칼을 들고 와서 민주주의를 파괴를 했어요 과거에 자유당 이상으로 부패했어요 국민들을 빈곤으로 몰아넣고 몇몇 사람들에게 특혜 조치를요 어본의지만 말씀하세요 시간이 많지 않습니다 알겠습니다 그렇다는 본론을 말씀을 드리죠 나 김도환은 오늘 이 자리에 대통령이 나왔다면 국민의 이름으로 한번 호되게 따지려고 했어요 국무총리와. 장관들이 대통령 대리로 나와 있으니까 이 사람들을 추궁을 하겠습니다. 여러분 이게 뭔지 아십니까? 이거 아주 소중한 선물이올시다. 국민의 채찍이올시다. 나 김두한 본 의원은 이 시각부터 이 대통령을 대리해서 나온 이 총리 이하 국민의원들을 모두 피고로 다루겠습니다. 피고 말이에요. 죄를 지은 피고 내가 이것을 들고 온 것은 이 나라 재산을 도둑질해 먹는 사람들에게 내리는 벌이에요. 국민의 사카린이 옳지다. 그러니까 이 내각은 지금부터 내가 전하는 이 선물을 고루고루 맛을 봐야 합니다. 일제치하, 김인현 년 삼일 운동 때 피를 흘리며 나라를 위해 싸웠던 애국선열들이 지금 여기 나와 있는 이 한심한 정부에게 주는 거예요. 국민의 선물을 받으시오. 그리고 반성들 하세요. 지금 내가 하는 말은 욕이 아니라 국민의 목소리요. 국민들은 날 보고 정부에 대해 이렇게 말을 하라고 했어. 동의나 찾아가 봅시다. 이래서 <목소리도> 야무지었나? <목소리도> <목소리도>